안녕하세요. 투자 넘버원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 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투자 넘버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또 유료방에서 사기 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중이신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로 정보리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보장하기 위해 카르다노 재단은 아이덴티티 월렛이라는 새로운 제품을 공개했는데, 새로운 카르다노 아이디 지갑은 다양한 기능과 다양한 블록체인을 안전하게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카르다노 재단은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안전한 스마트 계약을 통해 상호 운영을 구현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고 밝혔고, 카르다노의 아이덴티티 월렛은 에이다 및 디파이 토큰의 주류 채택이 핵심이며, 또한 아이덴티티 월렛은 신규 사용자의 진입 장벽을 낮추고 케이이알아이와 통합되어 사용자에게 다른 블록체인과의 향상된 상호 운용성을 보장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카르다노의 아이덴티티 월렛은 에스에스아이와 동일한 원칙을 활용하여 사용자가 자신의 자산을 제어할 수 있도록 돕는데, 아이덴티티 월렛은 카르다노 재단에 의해 구축되었지만 커뮤니티와 웹쓰리 개발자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오픈소스 프로젝트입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및 아이오에스 플랫폼 모두에게 활용 가능하고 다양한 프로토콜 간의 안전한 통신을 보장하기 위해 아이덴티티 월렛은 더블유쓰리씨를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카르다노의 창립자인 찰스 호스킨슨은 자신의 개 프레야를 소개하는 캐주얼한 게시물로 암호화폐 관련 화제를 불러일으켰다는 소식인데, 분산형 블록체인 카르다노의 선구자인 찰스 호스킨슨은 의도치 않게 암호화폐 시장에 과천 롤러코스터를 촉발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십이월 일일 호스킨슨은 자신과 친구 프레야가 등장하는 스냅샷을 소셜 네트워크 X에 순진하게 공유했고, 겉으로는 무해해 보이는 이 평범한 게시물은 예상치 못한 반전을 가져왔습니다. 반전은 게시물에 프레야 호스킨슨이라는 라벨이 붙은 비활성 계정의 형태로 나타났는데, 기회주의자들은 재빨리 그 순간을 포착하여 휴먼 계정을 프레야라는 이름으로 바꾸며 카르다노의 새로운 NFT 프로젝트의 중심으로 전환했으며, 호스킨슨이 새롭게 떠오르는 이 암호화폐 벤처에 승인 도장을 찍었다는 착각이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던져졌고, 빠른 이익을 기대하는 열정적인 트레이더들 사이에 엄청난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해당 프로젝트와 관련된 엔에프티는 무려 이천오백삼십 퍼센트나 급등하여 투기 열풍을 일으켰는데 급등이 발생하자마자 급격한 하락세가 이어졌고 그 후 한 시간 내에 토큰 가치의 절반이 칠십육 퍼센트나 급락하여 거래자들은 당황하고 좌절했다며 뒤따른 비난의 폭풍에 직면한 호스킨슨은 즉시 상황을 해결하려고 나섰고 분명히 그는 팬이 만든 프로젝트에서 자신을 분리하면서 급성장하는 NFT 벤처에 대해 어떤 실사도 실시하지 않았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솔직한 성명에서 나는 관련이 없고 상업한 적도 없다고 말하며 이를 위해 누구와도 협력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에이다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는데 에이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에이다 코인은 에미고라는 기업과 협력하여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는데 또한 에이다 코인은 세계 최대의 블록체인 컨소시엄인 하이퍼레저와 협력하여 블록체인 표준과 혁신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싱가포르의 암호화폐 거래소인 오케이엑스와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이런 에이다 코인은 이천이십 년에 크게 하락했지만 여전히 미래에 좋은 수익을 안겨줄 것으로 기대되고 네트워크의 개발이 완료되고 다양한 스마트 계약과 디앱이 출시되면 에이다 코인의 수요와 가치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최근 상승 이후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 팔 위라는 무거움이 존재하는 종목인 만큼 극적인 상승은 없을 수 있겠지만 최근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움직임을 고려해본다면 에이다 또한 충분히 더 상승할 여력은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보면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주변 상황을 잘 고려해서 투자하시라고 말씀 전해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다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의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제 번호랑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종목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일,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진단부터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